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포켓몬 야생으로 떠나볼 건데요. 오늘 같이 떠나볼 친구는 없어요. <gasps> 너 같이 떠날 친구 없어요. 오늘은 어, 포로가 좀 컨디션에 문제가 있는 관계로 오늘은 저 혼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책과 기펜, 자 요거와 무려 오늘 시청자가 부신, 아, 부신이래 주신 선물은 마스터볼 두 개입니다. 자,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? 좋아요 오백 개는 마스터볼 한 개고요. 저번 미션은 하늘색 뮤를 뮤츠로 만들고 백 레벨을 찍기 였는데 여 왼쪽에 이로치 뮤츠가 있습니다. 좀 오류가 있어서 소환을 했지만 뭐 그래도 백육십까지 찍었잖아요. 그리고 이번 미션은 딱 정말 역대급으로 가장 짧아요. 집 짓기. <laughs> 보상은 하이퍼볼 열 개, 열 개네요. 그러니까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연다님 오프닝 할 때 왜 이렇게 야생에서 하세요? 그냥 집에서 해주세요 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집이 없더라고요. 제가 야생에 돌아다니는 건 좋은데 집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떠돌이 생활인 것 같아서 집을 하나 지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포켓몬을 잡으면서 물론 이 정적의 영혼의 보주를 모아가면서 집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다 출발! 집을 집을 지었다. 빠라빠. 어 뭐야? 리버? 여기서? 여기가 어? 리버면 이쪽 아닌가? 길을 잃었다. 빠밤빰. 어! 빠밤빰. 어딜 가야 하나? 빠밤빰 빠밤빰. 유쿠시를 만나면 <laughs> 유쿠시네? 아니, 하지만 유쿠시는 있기 때문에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있으니까요. <laughs> 아, 아쉽다. 전설, 전설 나올 시간이 됐긴 됐는데 하필 있는 게 나왔네. 열심히 딴딴 연다는 딴딴 나무를 벌목하네 빰빰. 어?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저거 양털이잖아. 그렇네. 나 천재인 듯? 이거 캐가자. <laughs> 이거 캐, 이거 뜯어가도 되는 거잖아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좋아, 석영블럭 두 세트 좀 넘게랑 나무 반 세트, 그리고 뭐 양털 두 세트, 이 정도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좋아, 난 수중집을 짓겠어. 어, 숨 막혀. 어, 어, 어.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바닥을 바닥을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흙이 필요한데? 아, 흙 캐오는 걸 깜빡했다. 아, 근데 저기까지 가기 너무 귀찮아. 신이시여, 제가 어, 에또, 어, 어, 사이드 체인지를 바치겠사오니 흙 좀 주시옵소서. 뜨든, 에엠. 뭐니? 이럴 수가. <laughs> 아니, 흙이 생겼잖아. 음, 죄송합니다 여러분. <laughs> 저기까지 너무 귀찮았어요. 아, 저기 가서 또 흙을 어느 세월에 다 캐. 아, 자꾸 왜 그래. 오케이, 한 이 정도 크기면 됐겠다. 이 정도 크기에다가 진짜. 그러면 틀을 한번 잡아볼까요? 오케이. 오케이. 어, 뭔 소리야 이거? 어? 에? 어? What? 누구세요? 아이, 누구신데 막 집안에서 저리 안 나가? 안 나가 이것들아. 내 집이야. 너희 집 아니야 이것들아. 어? 어디 개집으로 취급하고 있어. 우리 집인데. 어? 아무튼 짜잔. 재료가 없어서 조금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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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볼품 이상해. 아니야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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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 건물이. 어떡해. 아니야, 이거 내가 바라던 건물이 아닌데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그래도 괜찮아. 정정이 영어는 무조가 삼백만. 어? 뭐야? 북 복고풍 매일. 오, 이거 이쁘다. 저 <laughs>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? 아니, 이거 나중에 포라한테 줘야지. 나중에 포라한테 갖다 줘야지. 아, 인벤토리가 널널하니까 이런 게 가능하구만. 아, 인벤토리 널널하지 않을 때는 막 그냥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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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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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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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잠깐만! 효도마대 기다려요? 아, 아유, 아, 마스터, 아, 야! 마스터볼까지는 오버고 하이퍼볼 갖다 잡자. 짜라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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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! 야, 너 그러다 반동 데미지로 죽는다, 피카츄. 짜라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! 자! 이로치 피카츄! 나는, 너님은, 너님은 내 거세요! 오, 근데 앞이 안 보이네? 뭐냐? 어, 어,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. 야! 어! 아, 배고팠었구나. 아니, 활을 진작에 걸어둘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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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처음 봐, 야생에서. 어, 나 야생에서 이거 처음 봐. 나 야생에서, 나 야생에서 이거 처음 봐. 와, 이거, 와, 나 이거 아무리 풀숲 돌아다녀 안 보였는데 이게 이런 데 있네? 뭐지 이게? Lucky helmet. Lucky helmet. 이거 내가 쓸 수 있나요? <laughs> 안 되네. 피카츄한테 주자. 아, 피카츄 역시 오늘 운이 좋아 주, 좋아, 좋아 죽는구만 아주.
다 죽여버리겠어. 아니, 다, 다 잡아버리겠어. 예. 자, 야, 피카츄 짱짱 세다. 왜냐면 이로치기 때문이지. 허. 어, 다음은 썬더 한방. 예. 어, 얘도 전기구만. 전기면 어쩌건데 레벨 차가 씹어먹지롱. 어, 꼬부기잖아. 안 꼬부기. 아니, 불독이 여기 있냐? 자, 네가 있어야 될 곳으로 돌아가라. 와, 근데 이거 여기 섬 진짜 꿀이에요, 여러분들. 여기서 여기 섬이 바다 중앙인데 여기 섬이 왔다 갔다 하면은, 그러니까 여기 잡고 저쪽 가면은 포켓몬이 벌써 리젠돼 있어. 진짜 여기서 나 지금 저 지금 한 십 분 그 정도 조금 넘게 지금 사냥하고 있는데 지금 <laughs> 쉬지 않고 지금 잡고 있어. 쉬지 않고 계속 잡고 있어 지금. 그냥 몇 초, 몇 초야 몇 초 단위로 지금 한 마리씩 잡고 있어. 근데 뭔가 내가 지금 뭔가 로켓단 같아 뭔가. <laughs> 너무 내가 포켓몬을 학대하는 것 같아. 미안해 얘들아. 근데 피카츄가 강해져야만 돼. <laughs> 시청자들은 그런 걸 바라고 있다고? 아닐 수도 있지만 아마도 그럴 거야. 아, 이제 여기도 이제 돌아다니는 것도 이제 지친다. 벌써 밤이다. <laughs> 아, 벌써 밤이야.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돼? 고통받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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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 레벨 삼 레벨만 빨리. 레벨 삼 번만. 레벨 삼 번만. 피카츄 레벨 삼 번만 하자. 어, 잠깐만. 야, 너 이로치 아니야? 오. 야, 오늘 이로치 두 마리 잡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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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짜잔! 한 번, 두 번, 세... 아, 안 돼. 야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이거 될 것 같아, 뭔가. 오늘 필이 좋아. 아, 어허. 어, 포켓몬 뭐 어디 갔냐? 아무튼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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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야. 그러지 마. 너 그러다 반동 데미지로 죽는다. 어? 아, 포켓몬볼이 바닷속으로 들어갔구나. 아하. 아무튼 세 번쯤 됐겠다. 네 번쯤 이제 됐을 것 같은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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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와, 예. 오늘 꼬부기랑 피카츄 이로치만 이로치 잡았어. 이걸 레알로다가 레전드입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집을 지어봤고요. 앞으로 오프닝은 뭐 이렇게 뭐 위층에서 하든 아래층에서 하든 아무튼 어, 집이 생겼으니까요. 너무 좋네요. <laughs> 그리고 그보다 더 좋은 건, 야, 피카츄랑 제가 제일 꼬부기, 제가 포켓몬 중 제일 좋아하는 게 꼬부기거든요. 아, 근데 꼬부기 이로치 잡았습니다. 이야, 그리고 피카츄 이로치도 잡았는데, 얘는 약간 그, 그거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치토스 가루 묻힌 피카츄? 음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이로치 두 마리 잡았는데요. 저는 오늘 아주 만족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, 말할라 했지만 <laughs> 이 영상이 좋아요 오백 개가 넘는다면 뭘 받긴 받아야 되는데 뭘 받을까? 하이퍼볼이 많이 없긴 해. 하이퍼볼 이번 미션 성공해가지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하이퍼볼 열 개인데 오늘 좋아요 오백 개가 넘는다면 하이퍼볼 열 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
구독과 좋아요.